보통 수컷 사자가 자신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모습만 보이지만 실제로는 암사자도 자신의 영역이 침범당하면 맹렬하게 공격합니다. 어린 암사자가 다른 암사자들의 금지된 영역에 발을 들여놓으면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수컷 사자가 새끼를 구하러 오지 않는다면 이러한 공격은 분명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수컷 사자는 새로운 무리에 합류하려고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이 암사자들은 낯선 사람을 자신의 영역에 들어오게 하지 않고 맹렬하게 수컷 사자를 공격합니다. 암사자들은 무리 안에서 사냥을 담당하기 때문에 공격력이 강력합니다. 아마도 암사자들은 단순히 수컷 사자를 영역 밖으로 몰아내고 싶어서 실제로는 해를 끼칠 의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수컷 사자가 암사자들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새끼들의 안전을 걱정한 암사자들은 싸움을 벌였습니다. 암사자들은 수컷 사자만큼 공격적이지 않았습니다. 상대에게 해를 끼칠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의 단순한 목표는 수컷 사자를 영역 밖으로 몰아내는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의도치 않은 행동이 피비린내 나는 싸움을 촉발하기에 충분합니다. 암사자들은 이 사자가 자신들의 영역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았는데 이는 금지된 행위였습니다. 지체 없이 그들은 이 침입자를 즉시 처벌해야 했습니다. 사자는 맹렬하게 저항했고 심지어 우두머리 수사자를 공격하기까지 했습니다. 다행히 새끼들은 이 과정에서 심하게 다치지 않았습니다. 사자 무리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여 외부 위협으로부터 서로를 보호합니다. 암사자들이 위협적인 수사자를 영역에서 쫓아내는 이 싸움은 이 무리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자의 날카로운 발톱에 한번 휘두르면 상대의 살을 찢어발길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사자는 패배하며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얻습니다.
암사자는 쉽게 도발하지 않습니다. 매우 공격적이기 때문입니다. 암사자를 도발하려고 하면 이 수사자처럼 공격당할 것입니다. 끊임없는 공격에 수사자는 저항할 틈도 없습니다. 모든 어미 동물은 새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놀라운 보호자입니다. 암사자는 다른 사자를 공격하기 위해 달려듭니다. 그 사자가 새끼 사자의 안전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암사자가 새끼 사자를 위해 마련한 안전한 영역입니다. 혈통 유지를 위해 수컷 사자는 때때로 짝을 두고 경쟁해야 합니다. 이는 승리한 수컷만이 암컷과 짝짓기를 할 권리를 얻고 태어난 새끼는 무리의 강화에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수컷 사자들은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기도 합니다. 요즘 사자 개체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새끼 사자의 탄생은 야생사자 개체수 증가에 기여할 것입니다. 유목민 사자는 사자 무리의 먹이를 방해합니다. 사자 무리는 침입자를 쫓아내기 위해 기꺼이 먹이를 포기합니다. 이 유목민 사자의 존재는 무리 전체의 안전과 먹이 공급에 위협이 됩니다. 하지만 우두머리 수컷 사자는 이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사자는 강한 영역 의식을 보이며 암사자조차도 자신의 영역을 맹렬하게 방어합니다. 암사자는 뛰어난 사냥 기계이기 때문에 전투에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잔혹해 보일 수 있지만 야생에서 다양한 동물종의 생존 수단입니다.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고 저희가 모아놓은 야생에서 벌어지는 가장 잔혹한 전투들을 계속 시청하세요. 매일 새로운 야생 동물 영상을 보시려면 저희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또 뵙겠습니다. 사자는 아프리카의 광활한 지역에 서식하며 지배하는 흔한 동물인 반면 호랑이는 주로 아시아의 열대 우림에 서식합니다. 그러나 호랑이와 사자는 약 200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공통 조상을 공유하기 때문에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조상의 한 갈래가 아시아로 이주하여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호랑이로 진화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같은 장소에서 사육되는 환경에서만 서로 대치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는 큰 고양이과에서 가장 큰 육식 포유류이며 북극곰과 불곰에 이어 세 번째로 큽니다. 반면 사자는 큰 고양이과에서 두 번째로 큽니다. 둘 다 큰 몸집과 유사한 두개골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랑이의 줄무늬와 사자의 갈기 때문에 외형적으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자의 장점은 독특한 갈기에 있는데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공격으로부터 사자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갈기는 사자의 목을 보호하는 갑옷과 같습니다. 또한 갈기는 짝짓기철의 암컷을 유혹하고 사자의 위풍당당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호랑이는 전투에서 다른 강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호랑이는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종으로 최대 2.93인치, 약 7.6cm, 심지어 3.5인치, 약 8.6cm까지 자랄 수 있는 긴 송곳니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랑이는 무는 힘이 127로 사자, 112 보다 상대적으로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통계에 따르면 호랑이의 무는 힘은 최대 73만 8천 kg인 반면 사자의 무는 힘은 45만 7천 kg에 불과합니다.